안녕하세요 여러분, DriverXcar 채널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5년형 최신 굴착기, 바로 코마츠 PC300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건설 현장에서 이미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코마츠 굴착기 중에서도 PC300은 대형 프로젝트에 최적화된 강력한 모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2025년형에서는 성능, 효율성, 그리고 편의성이 모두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차별점을 보여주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엔진 성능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형 코마츠 PC300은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는 친환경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규제를 맞추는 것에 그치지 않고 출력과 연비 모두를 향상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최대 출력은 약 260마력대까지 끌어올려서 기존 모델보다 더 빠른 굴착과 운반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힘만 강해진 게 아니라 연료 효율이 이전 세대보다 8에서 10%가량 개선되었다는 점입니다. 장시간 작업을 하는 건설 현장에서 연비 절감은 곧 비용 절감과 직결되기 때문에 매우 큰 장점이죠. 그리고 유압 시스템의 개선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코마츠는 오랫동안 정밀한 유압 기술로 유명했는데 이번 PC300에서는 더욱 섬세한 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붐과 암의 움직임이 매끄럽고 반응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오차를 줄이고 더 정밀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자재를 다루거나 좁은 공간에서 섬세한 조작이 필요한 경우 이런 차이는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내구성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코마츠는 항상 장비의 강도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왔습니다. 이번 PC300 역시 고강도 프레임과 보강 구조를 채택해 혹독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돌이 많은 채석장이나 장시간 가동되는 대형 토목 현장에서도 장비가 쉽게 손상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죠. 유지 보수 주기가 길어지고 필요할 때도 부품 교체가 용이하도록 표준화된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이제 운전자의 편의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신 PC300 위 운전석은 한층 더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캡 구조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가 줄어듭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와 목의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7인치 이상의 고해상도 모니터를 통해 장비 상태, 연비, 유압 압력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기능도 추가되어 기존 버튼 방식보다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코마츠는 최신 모델에 여러 가지 첨단 안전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주변 시야를 보조하는 360도 카메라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업 현장에서는 사각지대 때문에 사고 위험이 큰데 이 기능을 통해 운전자는 장비 주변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 자동 제동 보조 시스템도 있어 돌발 상황에서 충돌 위험을 줄여줍니다. 디지털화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번 PC300에는 코마츠의 ICT 솔루션이 기본 적용되어 원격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건설 회사나 장비 관리자는 장비의 위치, 사용시간, 연료 소비량 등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고 정비가 필요한 시점을 사전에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스마트 관리 기능은 대규모 현장에서 여러 대의 장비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친환경을 고려한 전기화 옵션입니다. 완전한 전기식은 아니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한 모델이 추가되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해 연료 효율을 극대화하고 배출가스를 줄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물론 초기 비용은 조금 더 들 수 있지만 장기적인 운영 비용과 환경 규제 대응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의 평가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여러 건설사에서 이미 시범적으로 사용해본 결과 이전 세대보다 작업 속도가 빨라지고 연료 절감 효과가 눈에 띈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또 조작이 부드럽고 직관적이라 숙련도가 낮은 기사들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과 유지 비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코마츠 PC300V 2025년형 모델은 옵션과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사양은 약 3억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추가 ICT 기능을 포함하면 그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연비 절감, 내구성 강화, 그리고 유지 보수 편의성을 고려하면 초기 투자 비용 이상의 가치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장비가 실제 현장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정리해보겠습니다. 2025년형 코마츠 PC300은 단순히 굴착기 이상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강력한 엔진과 정밀한 유압 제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 그리고 디지털화된 관리 시스템까지 미래 건설 현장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책임질 수 있는 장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형 건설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거나 현장에서 장비 업그레이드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번 코마츠 PC300 반드시